네, 안녕하세요. 엘리자벳 10주년 프란츠 요제프 역할을 맡게 된 길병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자리를 목격해 주시고 제가 오늘 뮤지컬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가장 먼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10주년이라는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제가 꿈꾸던 자리이자 맨날 이렇게 객석에 앉아서 열심히 극을 바라보고 배우분들을 유심히 바라보던 그 순간에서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된다는 생각에 부담도 있었지만 첫 연습을 나가는 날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연습을 하면서 저의 부족함이 많이 드러날 때마다 저를 귀찮아하지 않아주시고 항상 가르쳐주신 우리 앙상블 배역부터 주조역에 이르는 모든 역할의 선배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믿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감 줄일게요, 이만.
네.
네. 아무쪼록 오늘 이제 첫 공을 올리고 어제 개막을 했으니까 이 10주년 엘리자벳이 끝나는 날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건강 무탈하게 잘 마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강태일 배우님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실은 제가 아까 키치 때 여러분들께 가운데서 이거 날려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 날려드렸어요.